한 주 동안 어떤 이슈들이 눈길을 끌었을까요? 주목해볼 만한 뉴스를 골라서 깊이 있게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김헌식 시사평론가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지난 한 주 동안 또 많은 이슈가 있었습니다. 어떤 이슈를 좀 가지고 오셨습니까, 오늘은?
예, 단계적 일상회복 초안이 발표가 됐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사실 뭐 누구나 다 지금 일상생활에 제한이 많은 상황이고요. 그것이 풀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방가하고 또 이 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제한이 좀 풀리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 관심이 뜨거웠던 한 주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예. 예. 자, 오늘도 이 내용 짚어볼 텐데 먼저 다른 이슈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세훈 서울시장이 전임 시장 시절 만들어진 시민단체들을 비판하며 관련 예산을 삭감하겠다는 뜻을 내비치면서 후폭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 시장의 발언에 시민단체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어 논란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을 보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협치회의 민간 의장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울시를 질타합니다. 그 이유는 내년 협치회의 예산이 대폭 삭감됐기 때문. 예산 이백이십억 원 가운데 많게는 팔십 퍼센트까지 줄어든다는 소식에 강하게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예산 삭감이 이행된다면 사실상 협치회의는 폐지 수순을 밟는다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뭐 풀뿌리 민주주의를 그 좀 더 육성하고 어, 활성화시켜야 하는에도 불구하고 그 시대에 역행하는 그런 방, 그 시정을 펼친다는 것은.
논란이 계속되는 이유는 지난 십삼 일 오세훈 서울시장이 발표한 시민사회단체 예산에 대한 입장문 때문. 지난 십 년 동안 민간 보조금과 위탁금 등의 명목으로 일조 원이 넘는 예산이 지원됐는데 검증되지 않은 일부 기관과 특정 단체가 방만하게 예산을 활용했다는 겁니다.
시민의 혈세로 어렵게 유지되는 서울시의 곳간은 결국 이렇게 시민단체 전용 에이티엠기로 전락해갔습니다.
오 시장의 입장 발표 후 시민사회단체들을 중심으로 거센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민자치회와 협치회의 등 여러 가지 성격의 단체들이 서울시의 예산 삭감 방침에 앞으로도 강한 대응을 예고하면서 갈등의 골이 쉽게 풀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티비 박선아입니다.
지난달에 오세훈 서울시 시장이 서울시 바로 세우기를 발표했는데요. 그 후폭풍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오 시장의 서울시 바로 세우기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일단 지난 십 년 동안 전임 이제 박원순 시장 체제를 지금 신임, 어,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가 좀 쓰러졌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로 세운다는 느낌인데 또 직접적인 표현도 있었습니다.
네.
대못이 박혔다.
음.
그 대못을 빡 어, 빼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언급하고 있는 것은 이제 민간에 위탁을 주는 사업이라든지 또 민간 보조금 사업들이 이제 문제가 많다. 그래서 그 구조나 관행들을 좀 재구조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이제 마을 주택 어, 공급 사업이라든지 마을 공동체 사업들을 언급을 하고, 그다음에 이 시간에도 어, 몇 번 다뤘던 베란다형 태양광 보조금 지원 사업도 여기에 이제 꼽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마지막으로 노들섬 복합문화 아, 공간 조성 사업 같은 경우에도 문제가 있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사업들을 어, 손을 보고 또 그 외에도 관련 이제 시민단체 혹은 민간에 위임했던 그런 사업에 대한 예산들을 삭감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자, 오 시장이 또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어, 서울시의 곳간은 시민단체 전용 에이티엠기로 전락했다. 좀 강도 높은 비난인데 어떻습니까? 평론가님이 보실 때는 박원순 전 시장 재임 시절에 시민단체 지원이 문제가 있었다고 보십니까?
근데 이제 일단 음, 앞서서 말씀드린 사업들의 문제점을 지적한 부분을 서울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를 들면 사회주택 사업 같은 경우에는 어, 서울시가 이천십오 년부터 지원을 했던 사업인데 이게 삼천오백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내용은 시세 팔십 퍼센트 수준에서 십 년 동안 장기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임대형 주택 사업인데 이 삼천오백억 원에 비해서 어, 공급률이 서울시 입장에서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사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효율성이 굉장히 낮다는 입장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그, 어, 이유가 뭐냐면은 시민단체가 중간에 있는 바람에 관리자가 되면서 추가 비용이 상승을 해서 결국에는 시민단체에 이제 편중돼가지고 사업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오히려 비용이 상승하고 공급률이 낮았다는 것이 서울시 입장이고, 또 마을 공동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마을 기업 운영이라든지 공동육아 사업에 쓰이게 되는 것인데 이게 어떤 특정 단체가 너무 독점을 했다.
음.
그래서 십 년 동안 한 단체가 거의 육백억 원을 거의 다 집행하다시피 했다.
네. 아.
이거는 평준됐다라는 것이고요. 또 이런 사업들이 있는데 비해서 이제 감사 제도가 제대로 활용이 안 되든지, 그리고 획일적인 고용 승계, 특정 이제 단체를 중심으로 해서 고용 승계가 됐다. 이런 이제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는데, 시민단체 입장에서는 민간 영역이 그동안 민간 협치를 통해 가지고 했던 부분에 대해서 전혀 이해가 없는 상황이고 몇몇 사안에 대해서만 지적을 하고 있다라는 입장인데요. 어쨌든 간에 지난 십 년 동안 사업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사실 어떤 정치적인 교체를 통해 가지고 새 임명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문제점들을 지적하고 개선하는 노력은 분명히 필요한 것이겠지만은 그걸 무조건 다 뭐 전임 시장 것이기 때문에 사업을 없앤다든지 예산을 삭감하는 것은 좀 따져봐야 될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네. 뭐 마을 공동체, 뭐 사회적 기업, 앞서 말씀하신 대로 전임 시장의 사업이라는 이유만으로 무조건적인 반대도 안 되겠는데, 자, 그렇다면 이 시민단체 지원이 좀 제대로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도 서울시의 역할이자 의무일 것 같습니다. 평론가께서 보실 때는 서울시 입장에서 어떤 노력, 어떤 대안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일단 이제 객관적인 기준들이 필요해야 되겠죠. 지금 예산 삭감률을 보니까 노동 분야 예산 같은 경우는 지금 육십, 칠십 퍼센트, 그리고 마을 공동체하고 주민자치는 무려 칠십, 팔십 퍼센트의 삭감률을 보이고 있어요.
네. 아,
물론 청년이라든지 사회적 경제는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삭감이 되는데, 그럼 이렇게까지 대폭적으로 삭감하는 데 있어서는 논리적이고 객관적인 설득적인 어 이제 증거, 배경 자료들이 일단 필요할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지금 민생과 풀뿌리 민주주의라는 원칙들이 있고, 앞서서 말씀드린 협치의 어떤 원칙들과 또 심지어 조례까지 제정이 되고 있어요.
예.
그런 상황 속에서 개발이라든지 비용이라든지 효율성을 가지고 그동안의 사업을 평가하는 것이 과연 정책평가로서 적절한 것인가 라는 점에서 봤을 때 좀 다시 생각해 볼 점이 있고요. 또 정책 같은 경우는 사실 일반 경제적인 것 좀 달라서 A를 투입하면 B 결과가 반드시 안 나오는 점도 있거든요.
음. 예.
그런 정책적 가외성 뭐 논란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불평등, 양극화, 또 어려운 분들은 굉장히 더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예산을 어떤 특정 부분에 줄인다고 하면 그 줄인 예산을 어느 곳에 쓸 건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결국에는 주민들에게 필요한 부분에 쓰겠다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시민단체들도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동안 시민단체 없는 시민운동, 시민 또 단체들의 운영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 좀 문제점도 이번 기회에 떨쳐내면서 민관 합치 또 민과 간이 같이 하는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계기로 삼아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좀 시민단체 반대 목소리가 연일 계속되고 있는데 과연 오 시장의 시민단체 사업은 어떤 모습인지 좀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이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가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조치와 함께 시작했던 대중교통의 평일 야간 감축 운행을 정상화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단계적 일상회복을 위한 새로운 방역 지침도 시작됩니다. 영상을 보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서울시가 대중교통 야간 감축 운행을 시작한 건 지난 칠월 구일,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사 단계로 격상한다는 발표일부터였습니다. 평일 밤 열 시 이후 대중교통 운행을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감축했고, 이를 통해 대중교통 이용객 수도 감축 전에 비해 삼십오 퍼센트 줄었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야간 영업 제한 완화 등으로 대중교통 이용객 수가 늘기 시작하면서 서울시는 대중교통 운영을 정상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은 지하철 이 호선과 오, 육, 칠, 팔, 구 호선, 우이신설선, 그리고 시내버스와 마을버스 등입니다. 이미 이달 둘째 주부터 밤 열 시 이후 지하철 이용객 수는 감축 이전과 비교해 팔십 퍼센트, 시내버스는 구십 퍼센트 이상 회복했다는 게 서울시의 설명. 다중이용시설 이용 확대와 단계적 일상회복에 대한 기대감으로 교통 혼잡도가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서울시는 앞으로 대중교통 혼잡도를 조절하기 위해 추가 배차 등을 탄력적으로 운영한다는 계획. 아울러 이번 정상조치에 제외된 지하철 삼, 사 호선은 다음 달 일 일부터 순차적으로 정상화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박용우입니다.
서울시가 버스와 전철의 심야 시간 운행을 정상화했습니다. 백신 접종자 수가 늘어나면서 일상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데 따른 조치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시민들의 어, 대중교통의 이용률을 보게 되면은 어, 지난달부터 이제 크게 증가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이제 있는데요. 근데 한편으로 그동안 이제 불편한 점들이 있었고요. 이제 그런 점에서 지금 서울시도 재빠르게 여기에 부응을 해서 열 시 이후에 제한을 지금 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만 지하철 같은 경우는 이제 삼 호선, 사 호선 같은 경우는 십이월 일일 정도에 이제 정상화할 것으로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가지고 혼잡한 시간대에는 집중적으로 어, 지하철이나 버스를 이제 배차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거거든요.
예.
사실 이제 뭐 제가 개인적으로 봐도 심야 시간대에 오히려 감축 운행을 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약간 분산될 수 있는 심야 이용객들이 이 대중교통 수단이 한 곳에 몰려서 밀집도가 높아지는 경향성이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섣불리 이렇게 감축 운행하는 것이 오히려 어 이제 확산을 이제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서 분산시키는 대중교통수단 정책이 여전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 단계적 일상 회복을 위한 방역 지침 초안이 발표가 됐죠. 어떤 내용이 담겨 있고 또 앞으로 어떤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까?
일단 세 차례에 걸쳐서 어, 이룬다라는 것이 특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 것인지에서 궁금증이 많았는데 세 차례 정도 나눠서 하는데 일 단계는 십일월 일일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네. 예.
그리고 전반적인 방향은 이제 생업시설에 대한 운영 제한을 이제 완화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게 이제 십일월 일일부터고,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 중순부터는 대형 행사의 이제 허용입니다. 그리고 십이월이 지나고 일월 달 말에 가게 되면 다시 또 이제 사적 모임 제한의 완전한 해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사 주 정도 진행이 되게 되고 이 주 정도를 이제 평가를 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총 단계마다 기본적으로 육 주 정도를 소요할 것으로 예측이 돼서 이제 뭐 한 일월 말, 이월 초쯤에 이제 삼 단계까지 간다는 그런 계획을 삼고 있고요. 일 단계에서는 이제 우리 생업시설이라고 하면은 대개 식당과 카페를 들 수가 있는데, 식당과 카페는 지금 열 시까지 제한되고 있거든요. 어, 이제 제한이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고, 또 모임 규제도 지금까지는 뭐 접종자, 비접종자에서 네 명, 네 명씩 해서 여덟 명 정도였지만은 이제 열 명까지 허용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음.
영화관 같은 경우에도 시간 제한 없이 또 관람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뭐 이제 접종 증명을 하게 되면은 일렬로 뭐 보시기도 하고 또 음식물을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유흥시설 같은 경우에는 열 시까지로 제한이 되는 상황입니다. 또 실내 스포츠 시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신 패스 제도, 그러니까 접종을 마쳤거나 또 이제 유전자 증폭 검사 음성 증명서를 내면 가능하고, 또 이런 와중에 이제 샤워실도 다만 스포츠 시설에서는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
대형 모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접종자가 있을 경우에는 백 명 이상, 아, 오백 명 이하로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런 점들을 이제 꼼꼼하게 좀 따져 보셔가지고, 아, 이제 적응을 하시면, 아, 좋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단계적인 일상 회복이 시작되더라도 갑자기 코로나십구 상황이 악화될 때를 대비해서 방역당국이 비상계획을 준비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또 그리고 우려되는 점은 없을까요?
네, 그래서 중환자실 가동률이 팔십 퍼센트를 넘을 경우에는 비상계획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음.
그리고 중증 환자나 이제 당연히 고령층의 확진자가 증가를 하게 되면은, 아, 비상 상황을 가겠다는 건데, 다만 단계를 낮추는 것은 아니고 그 단계에 맞게 조치를 추가하는 형태가 이제 될 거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사적 모임을 제한을 한다든지 또 이제 다중이용 시설에 뭐 이제 인원수라든지 시간 등을 이제 제한하는 형태가 될 가능성이 예, 높다라고 이제 보는 것이죠.
음.
그래서 언제든지 이제 정부 쪽에서는 이 위상, 위기 상황에 대비를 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만 어떤 계절적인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겨울철에는 몸이 이제 건조해지고 일교차가 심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바이러스의 감염이 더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또 실내 활동이 많다 보니까 실내에서 감염될 확률이 높아서 정부 쪽에서는 지금 최대 오천 명까지 일일 감염자 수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코로나십구가 뭐 위험성이 없기 때문이 아니고 우리가 일상성을 이제 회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감내하고 가겠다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스크 착용이라든지 뭐 손 세척과 같이 일상 방역 수칙은 개인들이 꼼꼼하게 지켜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앞서서 말씀드린 이제 계절적인 요인에다가 그리고 접종하지 않은 분들이 지금 천백만 명 정도가 계속 있을 것이다라는 어, 전망들이 나오고 있어요.
음.
또 여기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관련된 백신 접종을 하신 분들이 지금 육 개월 다가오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부스터샷을 과연 다 맞으실지 이것도 이제 관건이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변수를 이제 생각해 봤을 때 아직까지도 이제 여러 가지 장애물들은 있어서 어, 이것에 유의를 해서 우리가 일상 회복을 이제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이 예전으로 돌아가기 위한 첫 발이지만 예전과 같을 수는 없다는 걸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아, 말씀하신 대로 이 개인 방역 마지막 순간까지 지켜야 하는 점도 잘 알고 계셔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시의 시민단체 예산 삭감과 단계적 일상회복에 대해 김헌식 평론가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